시작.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림입니다. 이제부터 안녕하세요, 유림입니다.
아유, 안 들려, 안 들려.
이제부터 유림이 유림 유림튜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옳지. 슝슝.
슝슝슝슝슝.
오늘은 뭘 가져왔나요?
이거요.
이게 뭐죠?
테라섹트.
유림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잖아요.
음, 이거 가지고 좀 이따 이 영상 끝나고 놀 거예요.
응. 아, 설명 좀 해주세요. 건전지.
여기 끼, 여기 끼 수도 있고, 이거 이렇게 띠용 띠용하고, 이 공벌레로 변신했어.
응. 공벌레로 한번 보여주세요.
공벌레가 이거야. 뭘
아이고, 넘어져도 혼자 일어나네.
공벌레가 거꾸로로 생겼는데.
<laughs>
이거 완전 봐봐. 음, 건전지가 들어가. 얘는 이거, 이 건전지는 A, A 건전지 큰 거 여기 네 개 들어가고, A, A, A 큰 거 건전지 여기 네 개 들어가고, A, A 이 작은 거 건, 여기 들어가고,
응. 설명, 설명해. 다시 못 들었어요, 아빠. 음, 음. <laughs> 어, 들어가고.
씨,
슝. 이리 앞으로 구르는 거 한번 보여줄래?
응,
응? 어떻게 하는지 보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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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니,
됐다. 오늘 여기까지 찍을까? 어? 그러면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좋아요는 사랑이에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안 해도 돼.
그럼 뭐 마지막에 무슨 얘기 안 할 거야? 응?
마지막에 무슨 얘기 안 해.
안 해도 돼? 그럼 안녕은 해야지 그래도.
안녕.
크게, 크게.
안녕.
응.
응.
끈다.
응.
응. 자, 껐어. 이러면 녹화 잘 된 거 같아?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안 들어? <laughs> 사실 안 껐지롱.
어?
안 껐지롱 하지.
왜?
<laughs> 그냥. 야, 이거 아빠도 한번 해보자, 유림아.
응.
안 돼? 그럼 멀리 가서 구르는 거 한번 보여줘.
달라.
아빠 이제 얘도 끌 거야.
아, 꺼? 이거 참 어디서 샀죠?
미국.
그래.
껐다.
껐어?
응.
그러면 진짜 안녕, 이번에.
안녕.
아니, 여기다 보고 해야 돼. 안녕.
응, 바람이 세게 불.
음, 끈다.
응.
뿅. 유민도 뿅. 박수 쳐야지, 박수.
뿅.
탁, 박수.
박수.
박수 원래 한번 탁 치는 거 있잖아.
뭐?
이렇게 짝.